안녕하세요. Builders Online Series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AWS Solutions Architect 강인호입니다. 이 시간에는 컨테이너와 관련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에이더블유에스에는 컨테이너와 관련된 다양한 서비스들이 있어서 처음에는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망설여지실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시작하는 컨테이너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에이더블유에스의 컨테이너와 관련된 다양한 서비스들을 둘러보고 기존의 자바나 닷넷 어플리케이션을 쉽게 컨테이너로 만들어서 에이더블유에스의 컨테이너 서비스 위에 배포할 수 있는 자동화된 tool을 소개드리고 데모를 보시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순서는 우선 컨테이너란 무엇이고 왜 각광받고 있는지를 정리해 보고요. 에이더블유에스의 컨테이너 서비스인 이씨에스와 이케이에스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환경에서 이씨에스와 이케이에스를 구현할 수 있는 이씨에스 Anywhere와 이케이에스 Anywhere에 대해서 다루고, 마지막으로 기존 어플리케이션을 쉽게 컨테이너화해서 서비스화할 수 있는 씨엘아이 tool인 앱 투 Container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컨테이너입니다. 어, 어플리케이션은 다음과 같은 요소들로 구성되는데요. 제일 먼저 어플리케이션을 구성한 코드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코드를 실행하기 위한 runtime, 즉 제이브이엠이나 Node, 닷넷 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관련된 다양한 라이브러리들이 있고 어, 디비 connection string과 같은 설정이나 환경 정보들로 구성됩니다. 이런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하는 환경은 각각의 단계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개발자의 피씨는 브이엠 환경에서 운영되지만 어, staging이나 운영의 경우 physical 서버로 여러 대의 어플리케이션들을 통합 운영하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경우에 각각의 라이브러리 버전이나 환경 변수가 다르게 구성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들 내 컴퓨터에서는 잘 실행되던 게 통합 테스트 서버에서는 안 된다거나 staging이나 큐에이까지 통과한 기능이 정작 운영 서버에서는 라이브러리 충돌로 제대로 실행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민첩성을 강조하는 현대 컴퓨팅 환경에서 더 자주, 더 빠르게 제품을 출시하는 입장에서 이런 환경에 대한 dependency를 관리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한 줄기의 빛처럼 나타난 게 컨테이너입니다. 현실 세계의 컨테이너가 그 안에 어떤 물건을 담아놓든 간에 규격화된 컨테이너를 이용해서 쉽게 해상이나 육로로 운송을 할 수 있도록 혁신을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소프트웨어의 컨테이너는 좀 전에 봤던 어플리케이션의 모든 구성 요소를 규격화된 컨테이너 안에 담아서 어느 환경에서든지 동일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합니다.
따라서 어떤 환경에서나 컨테이너를 실행할 수 있는 환경만 있다면 동일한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할 수 있는 체계를 제공합니다. 어플리케이션 구성 요소 전체를 packaging해서 배포하고 각각의 환경 간의 격리된 공간을 제공한다는 의미에서 브이엠과 유사해 보일 수도 있지만 브이엠은 호스트 OS 위에서 guest 오에스를 실행해야 되는 overhead가 있는 반면에 컨테이너는 호스트의 리눅스 kernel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프로세스를 기동하기 때문에 빠르게 기동되면서 overhead가 거의 없고 리눅스의 kernel 기술인 C그룹과 namespace를 이용해 실행된 컨테이너 간의 isolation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런 컨테이너가 한두 개인 경우에는 브이엠에 수동으로 띄워서 관리할 수 있겠지만 기존의 monolith 어플리케이션을 microservice화해서 각각의 컨테이너로 구성하게 되면, 그리고 이런 어플리케이션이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로 구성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컨테이너 터미널처럼 각각의 workload가 들어갈 수 있는 컨테이너를 적절한 용량의 컨테이너선, 어, 다시 말해서 적절한 가용 영역을 갖고 있는 서버에 잘 적재할 수 있는 체계가 필요하게 됩니다. 에이더블유에스는 이런 컨테이너를 운영할 수 있는 두 개의 컨테이너 서비스와 컨테이너가 실행될 수 있는 두 개의 실행 옵션과 컨테이너 이미지 저장소를 제공합니다. 컨테이너의 scheduling과 어, scaling을 관리하는 서비스로 Docker 컨테이너 기반의 Elastic Container 서비스와 Kubernetes 기반의 Elastic Kubernetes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컨테이너가 실행될 수 있는 환경으로 브이엠 기반의 이씨투와 micro 브이엠 기반의 serverless 환경인 Fargate가 제공되고요. 컨테이너의 이미지 저장소로 Elastic Container Registry가 제공됩니다. 먼저 두 가지 컨테이너 서비스인 이씨에스와 이케이에스를 보겠습니다. 아, 컨테이너를 여러 서버에 배치하고 운영되는 것을 container orchestration이라고 하는데요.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가 여러 단원들을 이끌고 조화로운 음악을 만들어내는 것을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사용자가 새로운 컨테이너를 실행하려고 하면 지휘자 역할을 하는 control plane은 data plane의 자원 활용률 등을 기반으로 해서 컨테이너가 실행될 서버, 즉 노드를 지정하게 됩니다. 이걸 scheduling이라고 하는데요. 지정된 노드는 컨테이너의 이미지를 registry에서 받아와서 컨테이너를 실행하게 됩니다. Control plane은 현재의 상태가 사용자가 선언적으로 지정한 원하는 상태, 즉 desired state와 맞는지 끊임없이 control loop를 돌면서 체크하고 다르다면 desired state가 되도록 다시 scheduling 합니다.
예를 들어 data plane의 노드가 장애가 있어서 일부 컨테이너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에 해당 컨테이너를 다른 노드로 scheduling해서 desired state를 맞추게 됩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control plane, 즉 어떤 메커니즘으로 scheduling과 scaling을 할 것인가에 이씨에스와 이케이에스를 선택하실 수가 있고, 실제 컨테이너를 실행하는 호스트 옵션으로 이씨투와 Fargate가 있습니다. Container orchestration의 선택지인 이씨에스와 이케이에스를 보실 텐데요. 각각의 서비스의 주요 설계 철학을 기억하시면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씨에스는 아마존의 컨테이너 운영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사용자들에게 컨테이너 운영의 단순성과 간편성을 제공하는 데 중점을 두었다면, 이케이에스는 오픈소스인 Kubernetes 기반으로 유연한 확장성에 중점을 두어 개발했습니다. Docker 기반의 컨테이너 orchestration 서비스인 이씨에스는 에이더블유에스가 자체 개발한 컨테이너 orchestration 서비스로서 대규모로 컨테이너를 운영하기 위한 기술을 선별해서 제공드리기 때문에 다양한 옵션 간의 복잡한 선택 과정 없이도 빠르고 간편하게 대규모 컨테이너 서비스를 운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플리케이션을 구축, 배포하는 시간이 단축되실 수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단순성을 디자인 목표로 개발된 만큼 컴퓨터나 네트워크, 보안 등의 복잡한 선택지를 줄이고 쉽고 빠르게 컨테이너 서비스를 운영하실 수 있도록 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케이에스인데요. 이케이에스는 컨테이너 orchestration 오픈소스인 Kubernetes를 기반으로 개발되었습니다. 따라서 Kubernetes 생태계의 광범위하고 다양한 솔루션을 활용해서 유연하게 확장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면 다양한 영역에서 AWS managed 서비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오픈소스와 함께 운영하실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서 서비스 mesh 영역을 보시면 AWS AppMesh뿐만 아니라 Istio나 Linkerd를 활용하실 수가 있고, Observability, 가시 관측성 측면에서도 AWS CloudWatch 외에도 Prometheus나 Grafana와 같은 다양한 조합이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씨아이씨디 영역에서도 Jenkins나 Flux, Argo CD 등과 같은 조합을 통해서 고객들의 취향과 선호에 맞춰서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컨테이너 호스트 관점의 옵션인데요. 컨테이너를 실행하는 호스트 관점에서도 고객이 직접 관리하는 브이엠 기반의 이씨투뿐만이 아니라 에이더블유에스에서 관리하는 serverless 환경인 Fargate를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Fargate는 고객들이 기반 인프라를 관리할 필요가 없이 컨테이너를 배포하고 관리할 수 있는 컨테이너 옵션입니다. Fargate를 이용하시면 컨테이너를 실행하기 위한 instance를 provisioning 한다거나 scaling 하는 등의 관리를 하실 필요가 없게 되고, 어플리케이션의 설정, 네트워크 속성, storage, scale out 등에 대한 요건만 정의하시면 provisioning과 실행은 에이더블유에스가 관리하게 됩니다.
이런 Fargate를 활용하시면 이씨에스나 이케이에스를 이씨투 없이도 Fargate만으로 완전 관리형 컨테이너 환경을 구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씨투 브이엠을 직접 관리하는 관리 부담 없이도 기존의 코드를 변경하지 않고 Fargate를 활용하시게 되면 쉽게 완전 관리형 컨테이너 환경으로 운영하실 수가 있고, 어, 다양한 compliance를 준수한다거나 씨아이씨디, 또 모니터링 그리고 보안 서비스들이 이미 통합된 환경을 쉽게 완전 관리형으로 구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림처럼 오른쪽에 이씨투와 왼쪽에 Fargate를 함께 섞어서 workload를 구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비용적인 측면에서 Fargate는 pod나 task 단위로 과금되기 때문에 이씨투에 배포했을 때보다 좀 더 정밀하게 사용량에 따른 과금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간략히 AWS 컨테이너 서비스를 보셨는데요. 이 챕터에서는 고객의 데이터 센터 내에 있는 고객의 장비에서 이씨에스나 이케이에스를 운영할 수 있는 옵션인 이케이에스 Anywhere와 이씨에스 Anywhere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re:Invent에서 ECS 서비스를 고객의 on-premise 인프라 환경에서 운영할 수 있도록 하는 이씨에스 Anywhere가 발표됐습니다. 이씨에스 Anywhere를 이용하시면 기존의 on-premise workload를 컨테이너화해서 on-premise에서 운영하시고 향후 클라우드로 쉽게 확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씨에스는 현재 AWS Region, Wavelength, Local Zone과 고객의 데이터 센터에 있는 에이더블유에스가 관리하는 Outpost에서 실행될 수 있습니다만 이씨에스 Anywhere를 활용하시면 고객의 장비에서 ECS 기능을 활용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씨에스 Anywhere의 동작 방식을 보시면 고객의 서버에 System Manager 에이전트와 ECS 에이전트를 설치해서 AWS Region과 연결하고 컨테이너를 provision하게 되면 고객의 서버에 컨테이너가 실행되게 됩니다. 이씨에스 Anywhere를 이용하시면 고객이 더 이상 자체 컨테이너 orchestration을 on-premise에서 운영하시면서 어, 해야 될 업데이트 등이라든가 운영에 대한 부담이 필요 없게 되고 컨테이너를 on-premise와 클라우드의 하이브리드 환경을 운영하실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은 이케이에스를 on-premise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옵션인데요. 어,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하실 수 있도록 이케이에스의 오픈소스 배포판인 EKS Distro가 작년 십이월에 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케이에스를 고객님의 on-premise 장비에서 설치할 수 있도록 EKS Anywhere가 발표되었고 올 하반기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케이에스 Anywhere는 이케이에스 distro를 기반으로 해서 고객의 데이터 센터에 있는 하드웨어 위에 Kubernetes 클러스터를 생성하고 운영할 수 있는 자동화된 tool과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데 필요한 엄선된 오픈소스들을 bundle로 제공드려서 이케이에스와 동일한 운영 환경을 제공하도록 합니다. 이를 통해서 on-premise에서도 쉽고 간편하게 Kubernetes 클러스터를 운영하실 수 있도록 합니다. 이케이에스 Anywhere의 아키텍처를 보시면 on-premise에서 고객이 관리하는 bare metal이나 브이엠에서 control plane과 worker node를 구성하게 됩니다. 이씨에스 Anywhere와 운영 모델의 차이점은 control plane도 고객님의 관리하에 설치하시고 운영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설치한 클러스터는 AWS 콘솔에 있는 EKS 대시보드를 통해서 클러스터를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되며 logging이나 모니터링, 그리고 구성 정책 적용 등을 중앙 집중적으로 관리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아마존 이케이에스는 에이더블유에스의 클라우드 region과 Outpost, Wavelength에서 사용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고객의 데이터 센터와 클라우드에서 설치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사용 중인 bare metal이나 브이엠에 EKS distro를 활용해서 수동으로 Kubernetes 클러스터를 설치 운영하실 수가 있고, 올 하반기에 출시될 EKS Anywhere를 사용하시면 on-premise에서 이케이에스와 동일한 일관된 방법으로 Kubernetes 클러스터를 생성하고 관리하실 수 있으며 에이더블유에스를 통해서 support를 받으실 수 있는 옵션을 제공드릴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존의 어플리케이션을 컨테이너화 할 수 있는 tool인 Application to Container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App to Container는 고객의 브이엠에서 실행 중인 어플리케이션을 컨테이너화해서 이씨에스나 이케이에스에 배포할 수 있는 씨엘아이 기반의 tool입니다. 기존의 어플리케이션을 컨테이너화 하려면 각각의 어플리케이션을 분석해서 Docker 파일을 만들고 최적화된 이미지를 build해서 컨테이너 orchestration에 배포하는 일련의 과정이 필요하고, 최적화하기 위해서는 경험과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App to Container는 최소한의 노력으로 기존 어플리케이션을 간편하게 컨테이너화하고 모니터링과 배포 및 운영 체계를 구축할 수 있으며 모범 사례 기반으로 대규모 시스템을 컨테이너화하는 데 적용할 수 있습니다. 어, 현재 자바와 닷넷 어플리케이션의 컨테이너화가 가능한데요. App to Container의 작업 흐름을 보시면 우선 App to Container라고 하는 씨엘아이를 설치하시고 어플리케이션 서버에 discovery를 해서 자바나 닷넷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찾습니다. 그리고 실행 환경과 환경 변수, 실행 옵션 등을 분석해서 컨테이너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CloudFormation을 통해서 이씨알의 이미지를 push하고 이씨에스나 이케이에스에 배포하도록 합니다.
어, App to Container는 네 단계에 걸쳐서 컨테이너를 실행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어플리케이션 서버에 닷넷과 자바 어플리케이션을 discovery, 탐색을 해서 어떤 어플리케이션이 있는지 어플리케이션의 inventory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runtime dependency와 연관된 프로세스, 그리고 서비스하고 있는 네트워크 포트들을 분석하게 되고요. 두 번째 단계는 어플리케이션 artifact를 추출해서 Docker 파일을 생성하고 컨테이너 이미지를 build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에이더블유에스에 deploy하기 위해서 어, compute나 네트워크, storage 등의 CloudFormation template을 생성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씨에스나 이케이에스 클러스터에 배포하고 필요에 따라 코드 파이프라인을 이용해서 씨아이씨디 파이프라인을 구성합니다. 현재 지원하는 환경을 보시면 Windows 이천팔, 이천십이, 이천십육, 이천십구 위에 에이에스피 닷넷 어플리케이션을 지원하고요. 리눅스 위에 JBoss나 Tomcat, WebSphere, WebLogic의 자바 어플리케이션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데모를 통해서 실제 Tomcat 어플리케이션을 이씨에스에 배포하는 과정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컨테이너할 서버를 접속합니다. 아, 저는 이미 root 권한으로 접속을 해 놨고요. 해당 서버에 어플리케이션을 탐색하고 분석합니다. 탐색할 명령어는 inventory입니다. 해당 명령을 실행하게 되면 어, 보시는 것처럼 어플리케이션 아이디가 나오고요. 실행 중인 프로세스 아이디, 그리고 어, command line 명령들, 파라미터들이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의 종류가 어떤 건지 보시면 Tomcat 어플리케이션이 돌아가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분석하는 명령인데요. 어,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app to container analyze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아이디를 집어넣게 되면 analysis 점 json이라고 하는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네, 내부 내용들을 보면 어, 두 가지 영역이 있는데요. 하나는 어, editable한, 그러니까 컨테이너가 돌아가고 있을 때에 사용하고 있는 파라메타 정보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컨테이너의 base image를 Ubuntu 십팔 점 공사로 제가 필요한 이미지로 변경하실 수 있는 영역이 있고요. 또 logging을 한다거나 이렇게 변경하실 수 있는 옵션이 이쪽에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변경 불가능한 옵션들인데요. 오에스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어, 서비스가 어, 돌아가기 위한 포트, 열고 있는 포트, 서비스 포트, 네트워크 포트들에 대한 정보들, 그리고 환경 변수들, 이런 것들은 변경 불가능한 영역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analysis 명령을 통해서 해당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분석을 하고요.
이 어플리케이션을 추출하고 컨테이너화합니다. 해당 명령은 어, containerize입니다. app container containerize를 하게 되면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컨테이너로 만드는데요. 이 명령은 약 저의 경우는 한 이 분 정도 걸렸고요. 조금 빨리 돌린 거고 해당 이미지를 만들었기 때문에 Docker 이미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docker run을 통해서 해당 이미지가 잘 동작하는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만든 어, 이미지는 십사 초 전에 만들어진 이미지고요. 네, 만들어진 어, 이미지의 deployment를 확인해 보면 이 이미지를 이씨에스에 deploy 할 건지 이케이에스에 deploy 할 건지를 deployment에 저장하게 됩니다. 보시면 어, ECS 파라미터에 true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이미지는 이씨에스에 deploy가 되게 되고요. 어, 어떤 브이피씨에 저장이 될지 브이피씨를 지정하게 됩니다. 저는 이미 만들어 놓은 브이피씨가 있기 때문에 해당 브이피씨 아이디를 복사해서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브이피씨 아이디 영역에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브이피씨 아이디를 저장을 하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 이케이에스를 이용하시는 경우에 EKS parameter 쪽에 true를 하게 되면 이케이에스에 deploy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저장을 하고요. 세 번째 단계인 deployment artifact를 만드는 과정을 보시겠습니다. Deployment artifact는 이씨에스의 경우에는 어, task definition을 만들게 되고 이케이에스의 경우에는 어, pod definition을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명령을 내리게 되면 이씨알의 registry를 생성하고 이미지를 복제하게 됩니다. 보시면 각각의 아웃풋에서 어, 생성했던 이씨알이나 task 또 CloudFormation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위에 보시면 각각의 단계에서 콘솔에서 이씨알 registry를 만든 걸 보실 수가 있고 컨테이너 이미지를 복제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ECS task definition을 만들었고요. 마지막으로 이것들을 deploy 하기 위한 CloudFormation을 에스쓰리에 적재를 했습니다. CloudFormation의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씨알에 CloudFormation을 이용해서 deploy 하는 명령을 AWS 씨엘아이를 통해서 명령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 만들어진 task definition들을 이용해서 어, 이씨에스에 deploy가 되게 됩니다. 이씨에스에 deploy가 되게 되면 해당 어플리케이션의 load balancer의 디엔에스를 이용해서 제가 확인하도록 하겠는데요. 보시면 클러스터가 만들어졌고요. 제가 만들어진 task를 확인하겠습니다. 보시면 네, Tomcat이라고 하는 task가 만들어졌고요.
이 task의 어, 서비스를 통해서 제가 load balancer를 찾아가는 과정을 보시고 계십니다. 네, target group에 네, load balancer를 찾았고요. 이 load balancer의 디엔에스 어, name을 찾아서 제가 이 어플리케이션이 잘 deploy가 됐는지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해당 어플리케이션이 ECS 위에서 containerize 해가지고 서비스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이더블유에스의 컨테이너를 운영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들의 특징과 고려사항을 설명드렸습니다. 정리해보면 에이더블유에스는 Docker 기반의 자체 컨테이너 orchestration 서비스인 ECS 서비스를 통해서 다양한 옵션 간의 복잡한 선택 과정 없이도 빠르고 간편하게 대규모 컨테이너 서비스를 운영하실 수가 있으며, 어, 오픈소스 Kubernetes 기반의 EKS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Kubernetes 생태계의 다양한 솔루션들을 활용해서 유연하게 확장 가능한 서비스를 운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컨테이너의 실행 옵션으로 브이엠 기반의 이씨투 서비스와 serverless 옵션인 Fargate를 사용해서 완전 관리형 서비스를 구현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on-premise 환경에서 이씨에스나 이케이에스를 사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인 ECS Anywhere와 EKS Anywhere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마지막으로 기존의 자바나 닷넷 어플리케이션을 씨엘아이 기반으로 컨테이너화해서 서비스를 배포할 수 있는 App to Container를 소개드렸습니다. 오늘 다루지는 않았지만 람다에서 컨테이너 이미지를 지원하는 기능이라던가 컨테이너나 serverless 어플리케이션을 위한 완전 관리형 어플리케이션 배포 서비스인 Proton 서비스도 함께 챙겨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서비스는 여기까지고요. 어, 에이더블유에스의 다양한 디지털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기 링크에서 백오십 개 이상의 무료 디지털 교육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오늘 세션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나은 서비스를 위해서 설문을 꼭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